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문화지식융합대학 데이터사이언스전공 김태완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전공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컴퓨터 등 많은 디바이스와 이를 이용한 다양한 서비스에서 발생하는 각종 데이터를 수집, 가공, 분석하여 의미 있는 인사이트를 찾는 과정을 학습합니다. 이를 통해 사회의 각 분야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정확히 데이터로 파악하는 능력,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정제, 수집 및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프로그래밍 능력, 알고리즘 및 기계학습 등의 지식과 수학 및 통계학을 기반한 데이터 분석 및 모델 구현 능력 등을 갖춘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융복합 문제 해결을 위한 데이터 융합 scientist를 양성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전공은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핵심 기술인 데이터 수집, 처리, 가공, 검색, 학습 등 데이터를 다루는 과정 전반에 대해 이해하고 데이터로부터 가치를 창출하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 다양한 영역, 예를 들어 자동화, 마케팅, 관광, 헬스케어, 금융보험, 관광 등 이런 곳에서 도출한 인사이트를 전달할 수 있는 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융복합 교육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컴퓨터 사이언스, 통계학, 수학, 공학 등 다양한 기본 지식을 습득할 뿐만 아니라 미술, 음악, 체육, 공학, 경영 등 사회의 모든 분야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각 학생이 관심 있는 특정 분야에 특화된 전문 data scientist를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저희 전공은 매학기 국내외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data scientist를 모셔와 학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 SK텔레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 국내 최고 산업체 및 연구소의 data scientist의 특강이 있었고, 이번 학기에는 동덕여자대학교 졸업생 중 쿠팡, 나이키, NC소프트, 네이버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선배님들, data scientist의 선배님들 특강도 예정되어 있고요. 미래에셋, 무신사, 카카오 등 우리 전공 학생들이 졸업 후에 가고 싶은 현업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의 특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기술은 매일매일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기존의 교과서나 강의 자료만을 갖고 공부한다면 이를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 전공은 이렇게 현업 전문가들의 고견을 듣고 소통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시작으로 우리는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분석, 해결할 수 있는 data scientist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미술, 음악, 체육, 공학, 경영 등 각 분야에서 데이터 수집 및 처리 능력, 분석 및 활용 능력, 기술적 구현 능력 등을 함양한 data scientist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분화하여 설명드리면 데이터 분석에 특화된 데이터 분석 전문가, 예를 들어 데이터 애널리스트라고 볼 수 있고요. 데이터 수집 및 정제를 위한 개발에 특화된 데이터 개발 전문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데이터 엔지니어가 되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및 기계학습 등을 통해 데이터 분석 및 예측 모델 구현에 특화된 데이터 모델링 전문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data scientist, 이렇게 진로를 구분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우리 사회 모든 분야에서 모든 곳에서 data scientist는 반드시 필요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학생들이 관심 있는 영역, 분야에서 data scientist로 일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전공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은 아직 개설 신설된 지 한 학기밖에 되지 않은 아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여 인공지능 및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 학문을 배우고 싶은 학생들이 지원하면 아주 많은 것을 배우고 졸업 후에 다양한 곳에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data scientist가 되어 졸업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수학 및 통계학, 알고리즘 및 C, 파이썬, R 등의 프로그래밍 능력, 기계학습 및 인공지능 등의 다양한 수업들이 교과목으로 편성되어 있고요. 메타버스, 블록체인 등의 기술도 data scientist로서의 반드시 알아야 할 지식을 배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타 대학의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과 다르게 자연어 처리, 컴퓨터 비전, 추천 시스템, 강화학습 등의 인공지능 관련된 교과목이 많이 편성되어 있고요. SK텔레콤, 네이버, 삼성전자, 카카오, 무신사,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 다양한 현업 전문가의 특강과 소통 시간이 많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공지능 또는 data scientist로의 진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